거울 속에 낯선 얼굴이 서 있었다. 익숙한 피로와 함께 오래된 무표정이 비쳤다. 언제부터였을까? 이 얼굴이 이렇게 멀어진 건. 매일 보던 얼굴인데 낯설었다. 문득 생각했다. 나는 언제부터 나를 버티게만 했을까? 언제부터 나에게 괜찮냐고 묻지 않았을까? 거울은 대답 없이 그저 피곤한 눈을 비춰줄 뿐이었다. 손끝이 차가웠다. 겨울 아침의 공기가 창틈으로 스며들고 방 안은 고요했지만 마음속은 소란스러웠다. 오래전부터 쌓여온 질문들이 이제야 입 밖으로 나오려 했다. 매일 아침 다른 사람의 하루를 먼저 챙겼다. 알람이 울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내 할 일이 아니라 누군가의 안부였다. 메시지를 확인하고 답장을 보내고 약속을 챙겼다. 그렇게 하루가 시작되었다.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던 어느 아침, 창밖으로 봄볕이 들어왔다. 따뜻한 빛이 낡은 머그잔 위를 스쳤다. 물때가 낀 컵을 들여다보며 문득 멈췄다. 이 컵을 마지막으로 제대로 씻어본 게 언제였을까? 누군가의 안부엔 따뜻했지만 내 마음엔 늘 공백이 있었다. 괜찮아? 라는 물음에 습관처럼 응, 괜찮아라고 답했다. 실은 괜찮지 않았는데 그 말을 입에 달고 살았다. 작은 실수에도 스스로를 다그쳤다. 왜 또 그랬을까? 왜 미리 생각하지 못했을까? 그렇게 매일 나를 책망하며 지냈다. 여름 저녁 퇴근길 지하철 안. 창밖으로 석양이 흘러갔다. 사람들 사이에 서서 핸드폰을 들여다봤다. 누군가는 내게 고마움을 전했다. 내 덕분에 힘이 났어. 그 말이 기뻤지만 동시에 무거웠다. 내 힘은 어디서 나는 걸까? 집에 돌아와 소파에 앉았다. 에어컨 바람이 차갑게 얼굴을 스쳤다. 텔레비전은 켜지 않았다. 그저 고요 속에 앉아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려 했다. 하지만 마음은 계속 어딘가로 흘러갔다. 가을이 왔다. 단풍이 지는 공원 벤치에 앉았던 날. 따뜻한 커피를 손에 쥐고 나뭇잎이 떨어지는 걸 바라봤다. 바람이 불 때마다 잎들은 천천히 내려앉았다. 그 광경이 아름다웠지만 마음 한구석은 텅 비어 있었다. 그땐 몰랐다.
그 다정함이 나에게도 필요하다는 걸. 누군가에게 건네던 말들. 괜찮아. 내 탓 아니야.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그 말을 나는 한 번도 내게 해준 적이 없었다. 겨울이 다가왔다. 같은 공원 벤치는 눈으로 덮여 있었다. 발자국 없는 하얀 길 위를 천천히 걸었다. 차가운 공기가 폐 깊숙이 스며들었다. 손은 주머니 속에 깊이 넣어도 따뜻해지지 않았다. 그때 문득 깨달았다. 나는 추위를 견디는 데만 익숙해져 있었다. 따뜻함을 구하는 법은 잊어버렸다. 밤이 깊어가던 어느 날, 불 꺼진 방 안에서 혼자 앉아 있었다. 커튼 사이로 가로등 빛이 가늘게 들어왔다. 그 빛이 천장을 스치며 작은 그림자를 만들었다. 숨소리만 들리는 고요 속에서 작은 울음이 새어나왔다. 그건 외로움이 아니었다. 놓쳐버린 나를 향한 그리움이었다. 언제부터 나를 돌보는 일을 멈췄을까? 언제부터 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을까? 눈물은 뜨겁게 흘렀지만 소리는 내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마음이 무너지는 걸 느꼈다. 다음 날 아침, 다시 거울 앞에 섰다. 붉어진 눈과 부은 얼굴이 비쳤다. 하지만 이번엔 외면하지 않았다. 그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봤다. 오랫동안 외면했던 나를 처음으로 마주했다. 봄이 다시 왔다. 공원 벤치 옆 나무에 연두빛 잎이 돋아났다. 같은 자리에 앉았지만 계절은 바뀌어 있었다. 따뜻한 바람이 불어왔다. 그 바람 속에서 작은 향기가 느껴졌다. 꽃향기였다. 손바닥을 펼쳐 햇살을 받았다. 빛이 손금 사이로 스며들었다. 따뜻했다. 이 온기를 나는 얼마나 오래 외면했을까. 그제야 알았다. 다정함은 나를 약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다시 일어서게 하는 힘이었다는 걸. 내가 버티던 이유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지키고 싶어서였다. 하지만 나를 지키는 방법을 잘못 알고 있었다. 버티는 것만이 지키는 길은 아니었다. 여름이 왔다. 카페 창가에 앉아 차가운 음료를 마셨다.
얼음이 녹으며 잔 표면에 물방울이 맺혔다. 손가락으로 그 물기를 훔치며 생각했다. 나도 이렇게 조금씩 녹아도 괜찮을까? 단단하게 얼어붙은 마음이 천천히 풀려도 괜찮을까? 침묵 속에서 답이 왔다. 괜찮다고 누군가 말해줬다. 아니, 내가 나에게 말해줬다. 처음으로. 가을이 다시 왔다. 낙엽이 쌓인 길을 걸으며 발소리에 귀 기울였다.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좋았다. 그 소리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 같았다. 떨어진 잎들은 땅을 덮으며 다시 흙이 되어 생명을 키울 것이다. 나도 그렇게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손끝이 따뜻해졌다. 계절이 바뀌어도 이제 추위는 덜 두려웠다. 겨울이 다시 찾아왔다. 하지만 이번 겨울은 달랐다. 같은 공원 벤치에 앉았지만 눈 덮인 풍경이 더 이상 차갑게만 느껴지지 않았다. 손에 든 따뜻한 커피가 손바닥을 데웠다. 김이 피어올라 안경을 흐리게 만들었다. 그 뿌옇게 흐려진 세상이 오히려 부드러워 보였다. 나는 이제 안다. 나를 돌보는 일이 이기적인 게 아니라는 걸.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선 먼저 나를 사랑해야 한다는 걸. 텅 빈 그릇으론 아무것도 나눠줄 수 없다는 걸. 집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섰다. 이번엔 미소 지었다. 억지로 짓는 미소가 아니라 진짜 미소였다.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 처음으로 나에게 말을 건넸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따뜻했다. 부엌으로 가서 낡은 머그잔을 꺼냈다. 물때를 깨끗이 씻어냈다. 뜨거운 물이 손에 닿아 따가웠지만 멈추지 않았다. 깨끗해진 컵에 차를 따랐다. 허브향이 퍼졌다. 그 향기를 깊이 들이마셨다. 소파에 앉아 천천히 차를 마셨다. 텔레비전은 켜지 않았다. 음악도 틀지 않았다. 그저 고요 속에서 나와 함께 있었다. 그 시간이 외롭지 않았다. 오히려 편안했다. 봄이 또 왔다. 카페 앞을 지나다 멈춰섰다. 작년 여름 차가운 음료를 마시던 그 자리가 보였다.
창가 자리엔 다른 사람이 앉아 있었다. 그 사람도 무언가를 생각하는 듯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미소 지으며 걸음을 옮겼다. 공원에 도착했다. 벤치에 앉아 벚꽃이 흩날리는 걸 바라봤다. 분홍빛 꽃잎이 바람에 실려 천천히 내려왔다. 손바닥 위에 한 잎이 내려앉았다. 부드럽고 가벼웠다. 그 꽃잎을 가만히 들여다봤다. 이 꽃도 피기까지 얼마나 오래 기다렸을까. 추운 겨울을 견디며 봄을 기다렸을 것이다. 나도 그랬다. 오래 견디며 이 순간을 기다렸다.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왔다. 불을 켜고 창문을 열었다. 봄바람이 들어와 커튼을 흔들었다. 그 바람 속에서 꽃향기가 다시 느껴졌다. 이번엔 그 향기를 온전히 받아들였다. 거울 앞에 섰다. 이제 그 얼굴은 낯설지 않았다. 피곤해 보이지만 따뜻했다. 상처가 있지만 회복 중이었다. 완벽하지 않지만 충분했다. 사랑해. 나에게 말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반복할수록 자연스러워졌다. 사랑해, 정말로. 그 말이 마음 깊숙이 스며들었다. 밤이 되었다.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다. 어둠 속에서 작은 빛이 보였다. 창밖 가로등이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빛이었다. 그 빛을 따라가다 눈을 감았다. 내일도 나를 먼저 안아줄 것이다. 세상이 뭐라 해도 내가 나를 지킬 것이다. 더 이상 버티기만 하지 않을 것이다. 따뜻함을 받아들일 것이다. 숨이 고르게 이어졌다. 마음이 편안했다. 오랜만에 진짜 쉬는 것 같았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세상보다 먼저 나를 안아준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다. 하늘이 주황빛으로 물들었다. 그 빛이 방 안으로 스며들어 모든 것을 부드럽게 감쌌다. 책상 위의 먼지도 낡은 액자도 구겨진 이불도 모두 그 빛 속에서 따뜻해 보였다. 나도 그 빛 속에 있었다.
더 이상 외면하지 않는 나. 천천히 회복 중인 나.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괜찮은 나. 빛이 천천히 사라지고 어둠이 찾아왔다. 하지만 두렵지 않았다. 내일도 빛은 다시 올 것이다. 나는 그 빛을 받아들일 것이다. 마음이 고요해졌다. 오래된 무게가 조금씩 내려놓아졌다. 그렇게 하루가 끝났다. 그리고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것이다.